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, 시사포커스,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, 감옥 가봐라 죄 있다는 사람 있나. 진중권 교수 악담이다. 오죽 답답했으면 그런 말을 할까. 이재명 대표가 허구한 날 정치탄압 주장하고 나서서다. 내 죄 있소 하고 감옥에 간 정치인은 없다는 말로 에둘러 표현했다. 뇌물 오십억 원 받았다는 혐의로 재판받고 있는 곽상도 전 의원에 견주었다. 이 대표 정치탄압 말을 믿을 사람 없다며 당 전체가 목숨을 걸 경우에 수렁으로 끌려 들어가는데 이도 따져보면 의원들이 자기 정치하느라 검찰 출석 따라다닌다는 얘기다. 내 공천이 더 중요하다는 그런 사람들이 지금 민주당 내 이 대표를 옹호하는 세력들이라고 지적한다. 저번 전당대회 때를 봐라. 초선이 어떻게 최고위원 올라가겠느냐. 이 대표 광고하고 다닌 덕 아니냐고 꼬집었다. 오로지 자기 이익을 위해 당을 저버리는 사람들 중 정청래 의원이 이 대표 검찰 출석에 동행하겠다고 했고 페북의 이 대표 지지자들에게 함께 갑시다 선동하고 있어 대표적이다. 진 교수는 놀라운 건 뭐냐, 자기 당 걱정을 나보다도 안 한다. 이해가 안 간다며 쓴소리를 마다하지 않았다. 당헌 팔십 조 규정이 무색하게 당 대표직 내려놓을 생각도 없는 이 대표가 측은 하지 않아 싶다. 예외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당수가 당무위원회의 장이라 대표직을 내려놓고 개인적으로 사법 리스크 해결해야 하는데 꼼수 부리느라 안 된다고 한다. 경기지사 때 비리 행위는 당과 상관이 없고 기소가 된 건데 당의 운명을 걸고 한마디로 이해가 안 간다는 얘기를 반복했다. 대장동 수익에 성공한 공공환수이고 측근인 정진상은 차단하고 개인적으로 단 일 원도 이익 취한 적이 없다는 주장이 이 대표 입장 골자다. 유동규, 김용, 정진상 등을 가리켜 이재명 측이라는 대장동 민간 개발업자 얘기는 나 몰라라 하고 달리 유동규 내로 흘러갔다는 그 윗선에 이 대표가 있다는 검찰이지만 이도 한사코 유동규 것이란 주장을 굽히지 않는 이 대표다. 진중권 교수가 감옥 가봐라 아무도 죄 지지 않았다는 정치인 얘기로 이 대표를 향해 쓴 소리를 내도 나 몰라라 의 야당 탄압 주장으로 맞서고 있는 민주당 모습이다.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즈바우 닷 컴.